최대 최소 정리란 뭐냐면 반드시 최소값과 최대값을 갖는 그런 조건이 있는데, 자, 그게 뭐냐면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면 이 조건이야. 자, 닫혀야 되고 닫힌 구간이어야 되고 연속이어야 돼. 이 조건이면 어떻게 되냐면 함수 에프엑스는 이 구간에서 반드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건데, 자, 무슨 말이냐면 어, 여기가 x는 a가 여기 있어. x는 a부터 이렇게 음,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얘가 x는 b야. 이렇게 닫힌 구간 여기 채워져 있지? 그리고 연속이지? 그러면 반드시 최대값, 여기서 최대값을 갖네. b에서 최대값, 그리고 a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최대값, 최소값, 이 값이라는 게 나오는 거는 다 y값을 뜻하는 거야. 자, 근데 왜 굳이 닫힌 구간이고 연속이냐, 연속이어야 되냐? 왜 그러냐면 여기가 만약에 뚫려 있어. 자, 뚫려 있다면 요렇게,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최소값 같지 않아. 얘가 한없이 어디에 가까이 갈 뿐이지 그 값이 되지는 않잖아. 얘도 어디에 가까이 갈 뿐이지 그 값이 되지는 않아. 그래서 닫혀 있어야 되고 연속이어야 되는 게 왜 연속이어야 되냐. 이렇게 어, 만약에 뚫려 있어. 이렇게 있는데 얘가 여기가 이제 이렇게 뚫려 있어. 그러면 닫힌 구간 에이비기는 하지만 연속은 아니야. 자, 그러면 최대값은 있지만 최소값은 없지. 어디에 가까이 갈 뿐이지 어, 그 값이 최소값이 되지는 않잖아. 그래서 반드시 닫혀있고 연속이면 어, 닫혀있고 연속이면 최대값을, 최대값, 최소값을 반드시 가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어, 이렇게 돼야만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 건 아니야. 또 무슨 말이냐면 어, 만약에 여기가 뚫려 있어. 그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뚫려 있어. 열린 구간이야. 열린 구간. 자, 열린 구간이지만 요 구간 안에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갖기도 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만 갖는 건 아니지만 요런 조건이면 반드시 안 가질 수는 없다. 반드시 최대 최소를 갖는다. 뭐 이런 뜻이야. 자, 그리고 사잇값 정리. 자, 사잇값 정리가 뭐냐면, 자, 함수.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연속이고, 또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다르면 요런 조건이 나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K값에 대하여 에프씨는 K를 만족시키는 어, C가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에이비에 적어도 하나 존재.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닫혀야 되고 어, 닫힌 구간이어야 되고 연속이어야 되고 그 어, 처음과 끝의 함수값이 달라야 돼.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면 얘를 만족시키는 C가 적어도 하나는 존재해, 이 말인데 무슨 말이냐면 어, 닫힌 구간 얘가 이제 x는 a야. 그리고 자, 이렇게 된다고 해볼게. 여기가 이제 x는 b야. 자, 그리고 요 이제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다르지? 그렇다면 요 에프비와 에프에이와 에프에이 사이 요거는 이제 x가 a일 때 y값, x가 b일 때 y값이 진 거지. 그래서 얘가 이제 에프에이가 될 거 있고 얘 y값이 에프비가 되는데 그 사이에 임의의 k값이니까 그 사이에 임의의 k값 뭐 이런 거, 어, 요런 거, 요런 거 얘를 존 얘를 만족시켜. 임의의 k값, 얘는 이제 y값이야. 이 y값, 이 y값 사이에 있는 y값이야.
자, 그런 y값을 만족시키는 c값이 존재하대. 요거를 만족시키는 c값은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세 개나 있잖아. 아, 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거는 음, 요렇게 되면은 뭐 하나 존재하는 거고, 여기서 요게 이제 어, x는 c 이렇게 되는 거겠지. 만약에 k가 요렇게 지나간다면, y는 k가 이렇게 지나간다면 그때 어, 이제 세 점이니까 그때 뭐 C, D, E 뭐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하겠지. 그러니까 하나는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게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얘가 얘가 y 값이 이야. 얘 y 값이 칠이야. 그러면 얘가 연속, 연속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언젠가는 이에서 칠을 가려면은 언젠가는 여기 구간을 통과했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은 두 살이고 어, 어, 예전에는 두 살이었고 지금은 일곱 살이야. 그럼 얘는 언젠가는 일곱, 다섯 살인 적이 있었다는 거잖아. 근데 그건 이제 한 번밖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뭐 이런 예를 대보, 대볼게. 어, 내가 지금은 비록 육십 킬로그램지만 육십 킬로그램지만 나 예전에 삼십팔 킬로그램였던 적이 있었거든. 어, 나 예전에 삼십팔 킬로그램였던 적이 있었어. 자, 그러면 내가 삼십팔 킬로그램에서 껑충 뛰어서 갑자기 육십 킬로그램가 된 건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꾸준히 몸무게가 상승했을 거야. 아, 근데 이제 막 이렇게 상승하다가 사실은 이게 뭐 중학교, 초등학교 이럴 때겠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올라가다가 더 막 칠십 킬로그램 이렇게까지 갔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 자, 여기서 더 살이 빠졌다가 엄청 쪘다가 막 이럴 수, 수도, 수도 있어. 하지만 여기서 여기 가려면 반드시 내가 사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오십칠 킬로그램는 반드시 내가 지났었어 라는 거지. 그런 시절이 있었었다는 거지. 음, 그래? 그리고 내 여기가 이제 삼십팔 킬로그램야. 내가 시속 삼십팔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 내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지금 가고 있어. 어, 근데 그러면 나는 언젠가는 오십 킬로미터로 달렸던 적이 있었던 거지. 여기서 껑충 뛰어서 가진 않았을 거니까. 그냥 그런 얘기야. <laughs> 어, 되게 조금 어, 당연하지? 근데 이런 거를 왜 배우냐? 왜 배우냐면 사실은 요거를 가지고 활용하려고 배우는데, 자, 함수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자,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에프에이와 처음과 끝의 함수값의 곱이 음수이면, 자, 그러면 결론이 뭐냐면 에프엑스는 영은 이 방정식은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자, 어우, 실근의 존재 유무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함수가 있어. 어떤 함수가 일과 일과 삼, 어, 일, 삼 사이에 근이 존재하냐 이게 알고 싶은 거야. 그럴 때 뭐를 이용해? 사잇값 정리를 이용해. 자, 무슨 말이냐면 어떤 함수가 x는 여기가 일이야. x는 일이고, 자, x는 삼이야. x는 삼 사이에 근이 존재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자, x에다 일을 넣었더니 얘는 일, 일, 마이너스 이래. 자, x에다 삼을 대입했더니 얘는 삼, 칠이야. 어, 그리고 이게 다항함수야. 다항함수야. 그럼 연속이라는 소리지. 여기가 연속이라는 소리지. 그러면 에프엑스는 영. 요거는 y값이 영인 거잖아. 에프엑스는 영은 요렇게 이쯤 지나가겠지. 자, y는 영. 그치? 자, 그런 지점은 이 열린 구간 에이비 여기 안에서 어, 일, 삼 안에서 적어도 하나 가질 수밖에 없어. 얘가 이제 y값이 마이너스 이고 y값이 칠이면 언젠가는 영, y가 영인 거를 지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게 이렇게 한 번 지날 수 있을 수도 있고 두 번, 세 번 지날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반드시 어, 여기 열린 닫힌 구간에서 두 개의 함수값이 곱이 함수값의 곱이 영보다 작다는 거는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언젠가는 영을 지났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됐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됐을 수도 있고 어쨌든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실근 존재 유무를 파악할 수 있다.